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인터넷 가입센터 푸른라인입니다. SK, LG, KT 등 다양한 통신사의 인터넷 가입 시 어떤 요금제를 선택해야 효율적인지 또 사은품 혜택도 많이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핸드폰 결합 시 할인 내용도 따져봐야 하고 100메가, 500메가, 1기가 등 다양한 인터넷 속도 중 내 스타일에 맞는 요금제도 선택해야 하고 또 인터넷 IPTV 종류도 너무나 많죠. 인터넷 종류도 다양한 요즘 인터넷 가입 시 복잡한 TV 인터넷 결합 요금제 중 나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SK, LG, KT 인터넷 가입 전 필독 2023년 인터넷 IPTV 결합 상품 가입 선택 팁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넷 가입 시 속도를 먼저 선택하세요. 각 통신사별로 인터넷 속도는 기본적으로 100메가, 500메가, 1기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내게 알맞은 속도를 선택해보세요. 두 번째, 우리 집에 맞는 IPTV 요금제를 선택하세요. 현재 통신 3사 IPTV 상품은 모두 케이블선이 아닌 인터넷에 연결된 셋톱박스를 통해 TV를 시청하는 IPTV 상품입니다. 채널별, 셋톱박스 종류, 지원 기능별 요금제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게 알맞은 IPTV 요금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TV 시청 스타일에 맞추어 스포츠 채널 또는 영화 채널, 아이들을 위한 키즈 채널 또는 교육 채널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유튜브를 TV로 볼 수 있는지 여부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체크하세요. 셋째, 다양한 유무선 결합 상품 중 내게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세요. 가입하실 인터넷 IPTV와 동일한 통신사의 휴대폰을 쓰고 있다면 유무선 결합 상품을 이용하세요.
Cái này của anh rồi nhé.
인터넷과 핸드폰 요금에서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사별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상세 비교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요금제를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이어지는 내용 참고하셔서 내게 유리한 유무선 결합 상품을 선택해보세요. SK 결합 상품에는 크게 요즘 가족 결합과 온가족 할인 상품이 있습니다. 요즘 가족 결합은 SK 핸드폰 1에서 5회선까지 결합이 가능하며 인터넷 최대 13,200원, 핸드폰 최대 24,000원 할인이 됩니다. 혼자 살아도 예비부부가 살아도 결합 가능한 복잡한 결합 상품을 단순화하여 가입 가능한 가족의 범위도 확대하고 혜택도 늘린 SK의 신개념 유무선 결합 상품입니다. 온가족 할인은 결합된 우리 가족 SK 핸드폰 총 가입 연수가 20년 이상 시 추천드리는 요금제로 가입 연수에 따라 인터넷 최대 50%, 핸드폰 기본료 최대 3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SK의 대표적인 결합 상품입니다. LG 결합 상품인 참 쉬운 가족 결합은 복잡한 조건 없이 가족이 이용하는 인터넷과 휴대폰을 결합하면 누구나 할인받을 수 있는 가족 결합 상품으로 최대 인터넷 3대, 휴대폰 10대까지 결합이 가능합니다. LG 핸드폰 최대 8,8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인터넷 최대 13,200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KT 결합 상품 총액 결합 할인은 휴대폰 사용 총액에 따라 인터넷과 휴대폰 기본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는 결합 상품으로 KT 인터넷 최대 5,500원 할인이 적용되며 KT 휴대폰은 최대 27,610원 할인이 가능한 KT의 대표 결합 상품입니다. 프리미엄 가족 결합은 KT 핸드폰 LTE 65,800원 이상 핸드폰 2회선 이상 결합 시 인터넷 5,500원 할인과 휴대폰 기본 요금의 25%를 할인받을 수 있어 휴대폰 고가 요금제 사용 시 추천해드리는 KT의 결합 상품입니다. 지금까지 SK, LG, KT 인터넷 IPTV 결합 상품 가입 시 꼭 필요한 선택 팁 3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저렴한 알뜰 인터넷 상품을 원하신다면 SK인터넷 BTV 케이블 200 하이브리드 월 1만 1,000원 특가 상품이나 인터넷 하나 가격으로 TV까지 월 2만 900원에 이용할 수 있는 스카이라이프 홈결합 30% 할인 상품도 주목해주세요. 지금까지 SK, LG, KT 인터넷 IPTV 가입 시 선택 팁 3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문의사항은 푸른라인 1600-4712로 문의해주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